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 리뷰를 준비해 봤는데요. 등산 유튜버가 무슨 마사지건 리뷰냐고요? 사실 저랑 현아는 4개월 전부터 이미 마사지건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등산을 하고 나면 종아리나 어깨 부분이 많이 뭉쳐가지고 매번 손으로 마사지를 하고 이런 밀대를 이용해서 풀어봤는데 팔이 더 아파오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던 중 마사지건을 알게 됐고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대박입니다. 별다른 힘을 쓰지 않아도 쉽게 뭉친 근육을 풀 수 있고 그래서 평소보다 빠르게 근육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머슬테크의 마사지건을 협찬받았는데요. 추가로 2개를 더 받아왔습니다. 왜 받았냐 물어보신다면 저희처럼 손으로 푸시는 분들, 저희처럼 등산 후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게나마 나눔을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원래 마사지건을 사용해 왔지만 머슬테크 제품은 처음 사용해 보기 때문에 2주간 실사용을 해봤고요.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부분들 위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부위별 마사지 어플리케이터라고 해서 헤드가 총 6가지 들어있는데요. 원형 헤드, 큰 것과 작은 것, U자 헤드, 플랫 헤드, 버섯형 헤드, 그리고 총알형 헤드가 들어있습니다. 마사지 부위에 따라 헤드의 선택이 달라지는데 저희는 보통 이 원형 헤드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나머지 헤드는 한 3% 정도? 처음에 궁금해서 껴보고 거의 사용을 안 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개인의 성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더스트 백, 그리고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깔끔하죠? 제품의 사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마사지건 본체에 원하는 헤드를 결합하고 아래 전원 버튼을 켠 다음에 뒤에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작동합니다. 머슬테크 제품은 총 4단계로 설정이 가능하고 최초 버튼을 누르면 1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2단계, 3단계, 4단계, 그리고 정지 순으로 작동을 합니다. 마사지 강도는 뒤에 LED 표시 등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계별로 RPM이 정해지는데 이 RPM은 1분 동안 회전하는 단위로 쉽게 말하면 마사지 강도를 의미합니다. 머슬테크 제품은 최대 3200rpm까지 제공을 하는데 보통 3000대 RPM은 상당히 강한 편이라 저희는 잘 사용하지 않는 편이고요. 보통 2단계로 설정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쓰던 이 마사지건이 최대 3300rpm까지 지원을 했는데 이상하게 머슬테크 제품 강도가 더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강도 있는 마사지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머슬테크 제품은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뜯자마자는 아니지만 사용하자마자 조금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소음이 상당히 작아요. 전에 제품만 사용할 때는 몰랐는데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강도에서 소음 차이를 비교해 보시죠.
마사지건을 사용해왔던 입장에서 잠깐 사용할 때는 몰라도 1분 이상 사용을 하게 되면 소음이 굉장히 거슬립니다. 머슬테크 제품은 그런 면에서 정말 소음이 작은 편이었습니다. 공식적인 소음 크기는 55데시벨로 도서관 내부 소음보다는 크고 대화하는 소리보다는 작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게가 918g으로 전에 사용하던 이 제품보다 100g 정도 가볍습니다. 마사지건이 가벼울수록 마사지를 할 때 손에 전해지는 피로감이 줄어드는데요. 그런 점에서 머슬테크 제품은 1kg 이하의 무게로 부담을 많이 줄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사지건 특성상 휴대가 편하기 때문에 자차를 이용해서 2일 이상 산행을 계획할 경우 들고 가서 숙소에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머슬테크는 한 번 충전으로 5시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불편했던 점은 없었나? 굳이 뽑자면 뒤에 강도 조절을 할 때 단계를 낮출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버튼을 하나 가지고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3단계를 하다가 2단계로 낮추고 싶으면 4단계, 그 다음에 꺼짐, 그 다음에 1단계를 거쳐서 2단계로 가야 합니다. 전에 사용하던 제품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어서 강도 조절을 할 때 조금 더 편했던 이점은 있었어요. 다만 단계가 20단계로 나눠져 있어서 10단계를 가려면 버튼을 많이 눌러야 하는 수고가 있었죠. 그래서 다음에 제품이 나온다면 이 두 가지를 약간 혼합을 해서 나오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마사지건 리뷰를 해봤는데요. 사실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등산을 할 때나 등산 후에 종아리에 또는 허벅지에 근육 경련이 많이 나시는 분들. 등산은 하체 전반적인 근육을 사용해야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근육이 뭉치면 기능이 저하되거나 심할 경우 근육 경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등산 후 목 주변에 많이 뭉치는데 집에 가도 아무도 주물러주지 않는 분들. 배낭이 아무리 좋다 해도 장시간 산행을 하면 어깨 부분 눌림이 발생하고 피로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풀고 싶은데 집에 가도 아무도 안 풀어주면 방법이 없잖아요. 하지만 마사지건을 그냥 켜고 살짝 올려만 두면 마사지가 됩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제가 걸어둘 테니 구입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눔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에 연락 가능한 이메일 주소와 함께 제품이 필요한 이유를 간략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마감일은 11월 21일 23시 59분까지고요. 당첨자는 게시글에 저희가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